<laughs> 자, 양팀의 준비가 마무리가 됐을 때 나오는 화면이죠. 자, 거의 준비가 좀 돼가고 있고 선수들이 얘기를 좀 나누고 아직 있습니다. 역시나 뭐 다들 잔뼈가 좀 굵은 선수들답게 뭐 긴장하거나 이런 모습은 거의 보이지 않고 있고 아마 본인들이 오늘 딱 해야 할 것들 고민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양팀의 준비가 모두 마무리가 됐습니다. 크레이지 라쿤과 팀 팔콘, 팀 팔콘과 크레이지 라쿤의 오늘의 첫 번째 세트 쟁탈전 네팔로 떠나보겠습니다.
준빈 선수가 뭐 나노로 킬 내는 게 아니라 지금 자리만 계속 유지해줄 생각이라서.
네. 자, 태양작렬 초롱.
아, 떨어졌어요.
아하, 태양작렬까지 들어가면서 결국 이번 한타도 가져오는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아, 자, 스머프 뒤에서 이러고 살아나가야 돼요.
오오오, 근데 원시분으로 뒷라인을 그냥 살아나올만 하죠.
살아서 템포 유지. 예. 자, 여기 자리 잡고 팀원들 딱 올 때 바로 나가면 지금 주포인 립이 없고 아나도 없어서 스머프가 큰 거 하나 하긴 했거든요.
괜찮죠. 뒷라인. 네. 지금이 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크레이지 라쿤도 수면 안 들어가면 지금 아나 1, 2R이라서 뒷라인 조심하긴 해야 됩니다.
네. 자, 오는 거 수면.
안 들어갔어요.
아, 준빈.
아! 나노 들고 퇴근 너무 큰데요.
아, 이거는 준빈이 똑같이 뒷라인 터뜨리고 심지어 나노도 못 썼기 때문에 이건 너무 많이 기울겠는데요.
네, 이거 많이 기울죠. 슈 선수가 좀 힐 밴 지원해준 것 같은데 이것도 너무 컸고요.
네. 게다가 또다시 스머프 쪽에 힐 밴 더 이상 버틸 수 있는 선수가 없습니다. 비빌 수도 없죠. 첫 번째 라운드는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자, 이제 서로 간의 마지막 한타가 됩니다. 자, 초롱 선수의 비트가 오는 것도 중요하고요.
자, 필더 살아야 돼요. 지금 필더 호시탐탐 노리는 사람이 지금 두 명이거든요.
네. 자, 계속해서 뒷라인 괴롭히기.
자, 나노 일단 줬고 이상은 복제로 한타 살았고, 네, 필더 살았고.
자, 채웠습니다. 살았고 버텼어요. 나노 프로퍼.
자, 네, 나노 프로퍼가 일단 희상 선수 복제 뺀 거 말고 뭔가 추가로 뭔가 더 해줘야 되거든요.
비트 와요. 비트!
아, 세이브.
아! 비트가 됐고 복제 지뢰밭.
자, 근데 스머프도 찐 지뢰밭 와서, 자, 포커싱.
네. 자, 준비의 지뢰밭까지. 자, 지금 진영이 뭐 난장판 포커싱 싸움 세웠고, 자, 근데 복제 트레 재웠던 거 바로 그냥 트레 제거.
아, 볼 에코틀에 완전 난전입니다 지금. 자, 아나 찾으러 갑니다. 아나 찾으러 갑니다. 필더 힐 밴. 아, 가요.
필더 갑니다. 치오도 갑니다.
슈가 살았어요. 슈는.
이걸 버티네요. 이걸 버팁니다. 이러면 결국 크레이지 라쿤이 거점 쪽에 훨씬 더 많은 인원을 유지하고 있고 거점엔 팔콘의 선수들이 없었습니다. 경기 마무리 첫 번째 세트는 크레이지 라쿤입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한타거든요.
네, 여기서 리드도 리드.
리드 넘어갔어요. 라쿤 쪽으로 넘어갑니다.
이거 이러면 라쿤 입장에서 예, 너무 행복하죠.
홀딩이 안 됐어요. 네.
이건 리드 무조건 지켰어야 됐는데
이거 넘어간 거는 힐 밴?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
안 들어갔어요. 다이너마이트 펄스.
근데 이게 뭐 궁을 쓰고 가져올 리드도 아니다 보니까 힐 밴!
아우!
아, 네, 방금 도망갔어요, 초롱.
빠져나갔고요. 자, 용검까지 그냥 꺼내 들면서 프로퍼 잡겠다!
자요, 한빛. 아.
준빈 같습니다. 나노디바 한빈.
근데 이거는 예, 막았죠.
자, 그 와중에 해피도 킬을 가져왔고요.
근데 크레이지 라쿤 입장에서는 집결 용검만 쓰고 리드 가져왔고, 예, 상대 나노 강화제는 빼놨고, 이젠 우리가 2층 수비하면 되네.
너무 좋죠.
우리 2층 수비할 때 좌리 무슈인데 어떻게 뚫을 건데? 예, 이런 느낌이거든요 지금.
아, 거기다가 남은 시간이 이제 1분 아래로 떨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갑자기 뒤집힌 이 리드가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예.
팔콘.
자, 희상 선수는 그렇죠. 이제 트레이서 나와줘야죠. 예, 로봇 관리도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요.
맞습니다. 자, 이제 조합은 거의 비슷해졌어요. 딜러국은 똑같아졌습니다.
자, 고각에서 쏘는 립과 슈를 견뎌야 되거든요.
어?
해피.
한 번?
Big picture?
밥 깔고 던지면서 복가식!
Big picture! 해피의 big picture!
와!
야, 이거 힘들까지 들어가서 그래서 어차피 내가 정면에서 고통받을 바에 과감하게 돌겠다!
와! 아, 그리고 한빈 선수와 합을 맞추는 이 모습이 너무 좋았는데요.
자, 근데 원숭이 궁이 있어서 봐야 돼요.
오, 네.
나노에 원시의 분노라 홀딩 됩니다, 이거!
자, 원시분노부터.
치우 살아야 돼요! 치우 살아야 돼요!
자, 빠져나간 것으로 보이는데 따라갑니다.
자, 수염이 남았어요!
왜 잡혔어요?
이러면 가야 되는데, 오, 일단은 네.
오오오, 무리하지 않고 들어왔습니다.
근데 나노 강화제 턴까지 봐야 돼요. 나노 강화제 턴까지.
자, 계속 물러 들어가는 건데 리필은 됐고, 아, 교환.
자폭이 안 떨어졌어요. 리드가 안 됐어요.
이러면 안 되죠. 못 밀어요, 더.
아나가 없어요.
네, 유지력이 떨어집니다.
노아나 노퓨처거든요, 밀기.
아, 이러다가 잡히면,
아니, 위치가 너무 안 좋아요. 아까는 뒤돈 해피에 비트라도 있어서 이거가 밀었지, 이거 없이 어떻게 밀어요?
여기에 진짜 립이 철옹성처럼 지키고 있고 남은 시간은 3초. 비벼야 됩니다.
밟아야죠. 그렇죠. 어휴, 어휴. 아!
아!
아, 밟을 사람이 트레밖에 없어가지고, 예, 안 돼.
세상에! 네, 터치가 안 됩니다. 결국 두 번째 세트 콜로세오 크레이지 라쿤이 가져갑니다. 2대0.
자, 이러면 지금 팔콘도 상대의 메이벤처를 잡기 위해 파라키리코라는 좀 극단적인 픽까지 들었기 때문에 이후 싸움에서 립이 잘 쏘면 이것도 몰라요.
맞습니다. 똑같이 애쉬파라가 됐고요. 자, 충격탄 하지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어느샌가 1분 아래로 떨어지는데 이거 밥으로 공간 좀 깔끔하게 열고 시작해야죠.
네.
어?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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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앞쪽에 파라가 묶였어요. 파라가 묶였어요.
파라가 묶였어요. 근데 터치는 됩니다.
자, 원시의 분노까지 지금 있는 준빈 선수거든요. 어?
초로?
어? 마지도 잡았고
자, 이러면 나노까지 파밍이 되나요?
원시의 분노 버텼고.
자, 포화 신경 쓰느라 일단 깊숙하게 흔들지 못하고 있는데 나노랑 바톤 터치만 되면 되거든요.
네.
준비. 근데 너무 아파요.
자, 거점 터치.
아, 어?
바로 왔습니다. 어? 리비 하나.
근데 터치가.
터치가 나노로?
예, 저 마우가 상대로 터치가 되나요?
오! 나노 파라?
어? 근데 키리코, 잡았고.
어!
근데 마우가, 아, 자요, 자요, 자요!
마우가 재웠어요. 잡았죠?
근데 들어갔어요.
들어갔네요.
예.
아,
아, 나노 파라?
나노 파라, 나노 프로퍼.
자, 근데 슈 아직 아껴놓고 있거든요?
네.
자, 나노 강화제와 빼놓고 자폭도 뺐어요. 궁 두 개 빼고.
자, 리필도 빠졌습니다. 밥 썼고요.
이제 이러면 갈 때가 됐죠.
어?
어?
근데 슈 갔어요. 자, 포화?
나노도 주고 갔어요. 나노, 근데 포화가 밥 하나.
반만 정리?
예?
유노치의 마이너스 태양전력까지.
자, 이런 밀리죠. 안 없어서.
네, 밀리죠, 밀리죠, 밀리죠.
예.
더 이상 비빌 수가 없는 형세로 갑니다. 두 번째 경기 들어갑니다. 팔콘. 이렇게 되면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30초.
디바가 제일 껄끄러운 상황이죠. 딜을 다 맞고 들어가야 되는데 디바 자체가 기동성이 그렇게 좋은 탱은 아니다 보니까 자, 상대 딜러들이 좀 어느 정도 못 쏴주길 바래야 되는 상황.
네. 어우. 와, 프로퍼 왔고요. 자, 깊게 오히려 여우길 깔면서 들어갑니다.
자, 뒷라인 여길 깔려 잡겠다!
그리고 방울!
나노 포화! 근데 잘 빠졌어요!
어우!
아, 네, 마지막에.
네. 결국 체력 관리가 더 된 건 아니었기 때문에 터졌습니다.
네. 이게 팔콘 뒷라인이 순간적으로 너무 잘 빠졌어요.
네. 그래서 오히려 그걸 견뎌냈고 들어온 걸 받아 먹었고, 오! 오, 이거 나노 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추가 시간 끝에
자, 슈 오기 전에 균열 나면 큰일 나는데, 그 준비 선수. 아, 차요!
자요! 갑니다. 힐러가 재웠고 밥!
준비 살아야 돼요, 살아야 돼요!
해피! 준비 터져요!
아, 최대한 그래도 마지막에 터지기 전에 적군들을 좀 끌고 가서 시간을 벌어주긴 했는데 문제는 희상도 가버려서 이게 터치가
네. 아, 이거 나노를 립을 줘야 돼요. 나노를!
아, 들어가겠는데요.
아! 이러면 3점 추가 시간 떴습니다만 결국 들어가면 끝이거든요. 들어갑니다.
혹은 기적적으로 재우던가. 이제 땡길 대로 땡겼으니까 중력 붕괴.
자, 중력 붕괴를 한빈이 먼저 뒤에!
그래도 몸으로 막아줬어요, 준비. 와.
이야! 어? 근데 그 사이에 이상!
잠시만요. 태양작열, 태양작열.
마지드! 이게 립!
야!
아!
근데 마지막 너무 위치가,
너무, 너무, 너무 깊게. 하지만 붙여요, 힐 밴!
아, 너무 깊어요, 너무 깊어요.
에? 희상 복제로 잡아내고 결국 뒷까지 들어와서 준비 선수가 정리 됩니다.
아, 네, 팔콘 입장에서 이게 이렇게 될 게 아니었는데, 아, 너무 아쉽겠는데요. 네,
네, 이게 또 희상 선수가 변수를 너무 잘 만들어줬습니다.
맞아요. 해피 도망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우! 뭐 이걸 또 맞추네요.
자, 그래도 적외선으로 자리 잘 먹어놨고요. 이러면 준비 왔죠.
네.
게다가 집결에 나노강화제도 올죠.
자, 집중합니다!
아!
터졌어요.
아, 운영이 너무 좋아요, 크레이지 라쿤.
네. 깔끔하게 뒷라인 들어가서 와! 깔끔하게 정리. 이러면 두 번째 경유지도 들어가겠죠.
오버워치 2로 오면서 윈스턴도 기술의 발전을 이렇게 냈기 때문에 도망가도 갑니다.
네.
이제는 먹어줄 때는 얘기가 다르지만 안 먹었을 때 해피 선수도 한 방 한 방 나와줘야 되거든요.
아우!
아우.
몸샷.
자, 나노도 있고 원시의 분노도 있고 복제도 있겠다. 세게 뛸만한 요소 많죠, 크레이지 라쿤.
맞습니다. 자, 앞쪽으로 꽤 빠르게 이동하고 홀딩 아직까지 안 됐습니다.
특히 오늘 준빈 선수가 나노를 받고 뛰기보다는 그냥 원시의 분노를 한번 과감하게 가서 계속 벌려주더라고요.
네.
자, 지금도 우측 공간 잘 먹어놨고.
자, 태양석 파괴. 오, 희상. 살았고 원시의 문으로 뒷라인 흔듭니다.
립!
사다리 놨고 마지드 정리하는 립.
자, 게다가 원시의 분노로 벌려주고 들어왔을 때 나노로 마무리할 수 있는 수단이 완벽히 준비되어 있는 크레이지 라쿤이거든요.
이거 메카 못 버티죠? 나노가 날아갔나요?
아,
예. 한빈의 존재 터진 것 같죠? 결국 들어가네요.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
시간 차이가 압도적인데요.
네.
자, 남은 시간 30초. 1분이었기 때문에 추가 시간은 이제 바로 뜰 거라서. 오!
아!
와! 와!
아유, 구출.
오!
네. 빙벽 깨는 딜도 세가지고.
네.
자, 급속 빙결 빼놨고 외침 들고 있어요!
자, 안쪽에 도륙대 제대로 들어가지 않았고.
외침!
아하!
어?
오히려 해피가 왔습니다.
자, 뒷라인이 오히려 반대 입구로 그냥 다 나와가지고
네, 뒷라인 터트려버렸죠.
교환을 못 봤어요.
네. 여기 퀸 있다, 퀸!
여기서 막을 수도 있겠는데? 예.
아! 이러면 화물에
못 붙죠?
여기까지. 코너 딱 돌자마자 끝나버렸습니다. 자, 나옵니다. 자, 준비의 라인하르트.
자, 이런 마우가 살짝 어색해지죠?
많이 어색한데요, 지금 이거. 자, 넘어갑니다.
위치 좋은 자리 먹고 좋은 자리 먹고.
자.
안 땄어요. 무리해서 안 땄어요.
네.
자, 생체 수류탄 정도만 뺄 생각이었는지.
해피 빙벽 재미 못 바꿔!
아!
오! 갈 뻔했어요, 벤처.
자, 일단 이거 한빈이 가겠는데요. 한빈이! 방패 들고 힐 막기, 힐 막기, 힐 막기!
자, 방벽 가려버리고!
힐 막기!
힐 차단! 아!
아!
그래도 그때!
근데 탱 없으면 누가 밟을 건데요?
아!
73cm!
아, 이게 잡히는 것만으로도 타격이에요. 이러면 끝났죠?
아, 끝났죠?
경기 마무리 3대0 크레이지 라쿤이 팀 팔콘을 상대로 오늘도 무실세트 압도적인 기량을 보여줍니다.
아, 크레이지 라쿤이 왜 강한지 좀 보여준 것 같습니다. 사실 본인들이 이 조합을 이 맵에서 많이 연습했을 리도 없고 주로 쓰는 조합도 사실 아니잖아요.
네.
메이의 벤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색다른 조합을 들고도 운영이 절대 흔들리지 않고 본인들이 뭘 해야 되는지 정말 너무 잘 알고 있고, 마지막 추가 시간에서의 머리싸움. 그냥 딱 정말 라인하르트 힐 맞고 메이로 빙벽치고 시메로 에너지 채워서 탱만 녹이면 이긴다라는 판단도 너무 좋았고요.
네. 야, 순간순간 어쨌든 그런 빠른 판단, 이게 그냥 보는 거하고 직접 참여하는 거하고는 진짜 천지 차이라서 저런 것들은 순간적인 판단을 하고 상대방이 나올 카드를 예측, 우리가 카운터, 이게 진짜 쉽지 않은 건데 역시나 최강팀 남달라도 남다릅니다 정말. 예, 압도적이네요. 자, 오늘의 POTM 벌써 실루엣이 화면을 돌파했어요. 립입니다.
아, 오늘 너무 잘했죠?